제가 또 펜션집 아들이기 때문에 가구, 침구 이런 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다양한 침구들을 좀 많이 써봤거든요. 제가 이제 구매도 직접 해보고 엄청 좋습니다. 진짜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의 촉감이에요. 진짜 완전히 기절을 해버렸습니다. 플리즈 슬립의 베리웜 호텔 침구입니다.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택배는 이렇게 왔고, 자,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 뜯어보면, 자, 일단 구성품을 보면 일단 여기 이게 베개 커버인 것 같아요. 베개 커버고, 요게 이불 커버. 이불 커버가 되게 감성적입니다. 저 안에 엽서 같은 것도 있고, 뭐 이거는 제가 또 이 커버 씌우는 방법인데, 제가 또 펜션집 아들이기 때문에 이불 커버 씌우는 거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불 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네요. 여기 또 이렇게 귀여운 또 카드가 들어있는데 제품 소개서 같은 느낌입니다. 이런 것도 왔어. 진짜 엽서였습니다. 이게 이불 커버 안에 들어있었는데 이렇게 엽서가 와 있거든요. 자, 한번 읽어드리자면, 클래식한 무드의 호텔에서 잠드는 기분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2024년 8월 21일 카프리섬에서 김이불 드림. 이 호텔 침구들이 좋은 게 이게 몸을 싹 감싸는 그 무거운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원단 자체가 되게 무겁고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컬러가 이 빨간색이에요. 이 테 컬러가. 그래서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 이런 게. 이불은 뒤에 다 했고, 이번엔 베개 커버. 베개 커버는 딱 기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일반 요 정도? 베개의 사이즈의 커버인 것 같습니다. 됐어. 일단 하나 완성. 됐어. 자, 이렇게 이불 세팅은 다 끝냈고 좀 자야 할 것 같아요.
안녕. 요 플리즈 슬립의 이 침구 세트인데요. 이게 너무 포근하고 너무 따뜻해서 진짜 완전히 기절을 해버렸습니다. 이게 백수 호텔식 침구 세트라고 해요. 굉장히 초고밀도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촉감이 엄청 좋습니다. 진짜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의 촉감이에요. 네, 굉장히 따뜻하기도 하고 다양한 침구들 좀 많이 써봤거든요. 제가 이제 구매도 직접 해보고 좀 달랐던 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 색상 자체가 고급스러운 흰색 느낌이에요. 또 부담스럽지도 않은 색상으로 굉장히 좋았고 촉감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게 몸을 감싸는 적당한 무게의 그런 이불입니다. 이 패키지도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는 패키지여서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 인테리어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침구라는 게 수면의 질에 정말 직접적인 연관을 갖고 있잖아요. 이 이불이 좀 더 잠에 보다 더 깊게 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좋다. 그래서 저는 마저 자도록 하겠습니다.